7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직 십자가 복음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연합과 하나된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일 제2여전도회 헌신예배를 통해 이 여전도회뿐 아니라 모든 전도회 회원들이 믿음으로 헌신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강사 세움 공동체 김영애 목사님을 마음껏 사용하옵소서. 합심하여 30초 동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교회를 떠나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로마서 16장 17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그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오늘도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암적인 존재들이 교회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웬 말입니까? 원수마저 사랑하는 것이 기독교의 가르침이 아닙니까? 그런데 떠나라니요. 서로의 생각이나 마음이 일치하지 않아 분쟁하는 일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불완전하여 자기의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때에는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교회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성경 전반의 가르침이나 성도들의 연합과 일치를 강조하는 바울의 교훈과는 배치되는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바울의 권면은 분쟁을 일으키는 모든 자들에게서 떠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바울이 지목하는 자들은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입니다. 즉, 너희가 지금까지 배운 바로 그 교훈, 우리 교회로 보면 십자가 복음을 거스리는 사람들입니다. 즉 율법적 신앙생활이나 행위구원으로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분열하기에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난 교훈으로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도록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한 것입니다. 실제로 초대교회는 교회를 분열시켜 무너뜨리기 위해 사단의 보냄을 받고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중 대표적인 자들이 바로 유대 율법주의자들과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원리를 부정하고 행위구원을 주장하였고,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성육신과 부활 등 복음의 핵심 진리를 부인하며 윤리적 극단을 주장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거짓 교훈은 초기 기독교의 성장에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거짓 교훈으로 교회는 분쟁에 휘말리고 결국엔 교회가 나누기까지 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런 자들을 살펴서 그들에게서 떠나기를 권면한 것입니다. 그들은 형제도 아니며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도 아닙니다. 그들은 잘라내지 않으면 온몸을 죽음으로 이끄는 암적 존재와 같은 자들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도 이러한 암적 존재들이 상존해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유혹하고 교회의 분쟁을 일으켜 교회를 나누게 하려는 무리들이 지금 현대 교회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현대의 거짓 가르침은 초대교회의 시대보다도 훨씬 더 복잡하고 치밀해졌고 더 많아졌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부인하고 삼위일체를 부인하고 성경의 권위를 부인하고 종말론적 역사관을 부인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거짓 가르침으로 인해 성도들 중엔 신앙을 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바울의 우려대로 교회가 나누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거짓 교훈으로 분쟁을 일삼는 자들에게서 떠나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형제가 아니라 우리를 망하게 하는 암적 존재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연합과 일치를 위해 힘써야지, 그래야만 복음의 진리를 거스려 분쟁을 일삼는 자들에게서 우리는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자신들이 십자가 복음의 그 진리를 깨닫고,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그 진리를 거스리는 자들이 있다라면은 우리는 빨리 대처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십자가 복음의 신앙을 유지하고 교회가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일에 함께 힘쓰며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주님은 교회가 연합과 일치를 원하지만 거짓 교훈과 십자가 복음을 부인하는 자들은 교회에서 떠나라고 했는데 왜 이들을 떠나라고 했을까요? 우리 교회의 십자가 복음은 율법주의와 전통, 행위 교훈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십자가 복음은 날마다 나를 어떻게 할 때 그때부터 내가 아닌 주님께서 친히 모든 하나님 나라 일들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어떻게가 무엇일까요? 오늘도 나는 교회에서 떠날 자인가요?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사람인가요?